안녕하세요, 셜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방탄소년단 이제 비티이 캐릭터가 이제 그려진 이제 무드등을 샀는데요. 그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언박싱이라 하기에는 좀 뭐한데요. 이게 이미 뜯어진 상태예요. 왜냐면 이제 이 무드등 자체가 어, 그 파본이 이제 많다고 해가지고 그거 확인하느냐고 이제 사, 살 때 이제 뜯어서 확인하고 샀기 때문에 어, 이렇게 뜯겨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탄소년단 무드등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비티이라 적혀있고 이렇게 캐릭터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 파리바게뜨에 구천구백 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파리바게뜨에서 판매를 해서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생긴 무드등이에요. 진짜 포장 빡부터 정말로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요. 그럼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진짜 예쁘죠? 봐도 봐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설명서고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귀엽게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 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빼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보여드리자면 안에 이렇게 깨같이 캐릭터가 그려져 있습니다. 진짜 귀엽죠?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이렇게 파리바게뜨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한쪽에다가 치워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을까요? 뒤에다가 이렇게 하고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진짜로 진짜로 완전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반짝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있어서 좀 길게 눌러야 한다더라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근데 얘가 지금 소음이 <laughs> 커요. 그쵸? 이렇게 소리가 지금 들리실 수도 있는데 진짜 소음이 커가지고 좀 불편하긴 한데 예뻐가지고 네, 샀습니다. 진짜 예쁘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핸드폰이랑 연결할 수가 있대요. 근데 제가 지금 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기는 어려운데, 어, 여기서 이제 노래도 나와요. 그 크리스마스 노래도 나오고요. 이거 좀 끄도록 할게요. 소리 때문에. 아, 애들 얼굴에 이렇게 묻어가지고 좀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무튼 네, 이거 놓고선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핸드폰 앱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얘랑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결해서 요거 그 나루, 그 가루가 이제 얼마나 이제 흩날리느냐 그런 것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요, 여기 그 불빛도 색상도 조절할 수 있고, 그다음에 반짝이 이렇게 막 깜빡깜빡깜빡거리는 것도 조정을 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캐롤 노래도 나오고 그다음에 이것저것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네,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아, 근데 지금 얼굴에 반짝이 묻어서 지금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아무튼 이렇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진짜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BTE 무드등 언박싱이었고요. 어, 제가 이제 방탄소년단 멤버십 있잖아요. 아미 멤버십. 그것도 이제 그 뭐죠? 패키지가 왔는데 그거 <laughs> 그걸 언박싱 영상을 이제 저도 찍었어요. 근데 그게 좀 그 날라갔다고 해야 되나요? 그 아, 찾아봐도 없어가지고 만약에 찾는다면 업로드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요것만 놓, 넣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